그래서 부처님을 무명, 무상, 절일체. 모양도 이름도 다 끝났다 했잖아요. 그죠? 그럼 왜 이름을, 모양을, 부처님 이름을 붙이느냐? 중생이 숫자만큼 그 중생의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부처님 이름이 있을 뿐이지 실제적으로 부처님 이름은 다 아미타불이에요. 아무도 없어요, 이름이. 중생이 아프면은 약사 열애도 대주고, 아, 뭐 중생이 또 뭐 이렇게 뭐 하면 또 다른 이름도 대주고, 석가모니도 대주고, 비로자나도 대주고, 중생이 캄캄하면 원만 올 때 대주고, 중생이 두려움에 떨면 사자후도 대주고, 그죠? 부처님이 바깥에 있으면 바깥의 이름을 따라가고, 안에 있으면 안의 이름을 따라갈 뿐이지 그 이름이 없어요. 음. 접착제가 있으면 뭐 액체도 있고, 뭐 그 뭐 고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왜 풀 있잖아요. 이 밥풀 같은 거 풀도 있고, 뭐 이게 물 같은 것도 있고, 뭐 이래 하잖아요, 그죠? 젤 상태냐, 겔 상태냐, 뭐 이게 다 졸이냐, 겔이냐, 졸, 겔, 겔 졸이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마치 바람이 물을 의지하여 움직이는 모양이 있지만 바람이 물을 의지한다고, 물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요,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명입니다. 움직이는 모양이 있다고 하는 것은 거기서 파도가 일어나는 심상이에요. 그러나 만약 물이 없어진다면은, 물이 없어진다면 곧 바람의 모양도 끊어져서 바람이 물에 붙을 자리가 없잖아요. 의지할 바가 없어서 그치겠지만은 물이 뭐 하기 때문에 절대 없어지는 법이 없기 때문에, 예? 바람의 모양도 계속된다. 무명하고 심성하고 무명하고 같이 인연이 계속 일어난다 하죠. 음. 자, 넘어갑니다. 오직 뭐만 없어진다? 바람이 없어지면 파도가 잔다 이거죠. 움직이는 파도의 모양도 따라 없어지지 물 자체가 없어지는 거는 아니다. 그러다가 언젠가 또 바람이 불어오면 또 물은 또 큰 바람이 불면 큰 파도, 작은 바람이 불면 작은 파도. 파도가 뭡니까? 우리의 탐진치죠. 예. 자, 무명도 또한 그래 해서 무명은 바람이에요. 바람. 광명이 없는 심체를 의지해서 움직이는 심체는 뭡니까? 아뢰야시. 예? 아뢰야시. 심체를 심성에 그걸 의지해서 움직이지만 무명 자체가 따로 없기 때문에 천수경 할 때 우리 뭐랍니까? 재무자성 종심기라. 예? 재가, 재라고 하는 거는 무명으로부터 야기된 결과물 아닙니까? 복도 무명으로부터 험하게 나온 그 결과물이잖아요. 재와 복이 본래 무자성이다. 없다. 그죠? 어디에 있느냐? 그 전부 그 자성은 심성에 붙어있는 자성이다. 마음에. 근데 그 심성 자체가 있다 없다?
요지 일체법 자성 무소유라. 어떤 법에도 자성이 있지 않다. 심체를 의지해서 움직이지만은 만약 마음은 없애고 싶어도 없앨 수가 없다. 이거, 이거 그 우리가 저기 그린적선을 알지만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만약에 없어지는 것이라면, 심체가 없어지는 것이라면은 곧 중생도, 일렁이는 중생도 없어져서 의지할 바가 없어서 그치겠지만 만약에 심체가 없어지지 않는 까닭으로 마음이 상속하는 것이다. 심체가 없어지지 않는 까닭으로 마음이 상속하는 것이다. 오직 무명만 없어지는 까닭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원효 스님께서는 무명은 끝날 날이 있다. 생멸은 끝날 날이 있지만은 불생불멸은 끝날 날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 불생불멸은 끝날 날이 없다. 심상이 따라서 없어질지언정. 그래 반야심경 같은 건 굉장히 어려운 내, 내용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자, 심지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 우리가 아주 못된 짓을 했는데도 심지가 그래도 없어지는 거 아니라니까 상당히 위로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공부 안 할까 싶어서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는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만은 여기까지가 어, 현시 정의 중에서 진여문과 생멸문을 마무리 지었어요. 그러니까 진여문은 우리 해당이 안 되니까 빼버리고, 그 생멸문을 우리에게 주자, 생멸문을 우리에게 우리가 이렇게 찢고 뽑고 사는 이유를 설명해 놓은 건 뭡니까? 여기서 생멸에 너무 치근덕거리지 말고 생멸을 여실히 바라보고 그것이 꿈과 같고 헛것인 줄 제대로 파악하고 그 인연 따라서 그, 그 자기 성인도 그 인연 따라서 자기의 역량만큼 다시 고향 진여로 돌아가는 마음을 내라고 해서 생멸문을 설명해 놓은 거잖아요. 그죠? 그 생멸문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다 해놨어요. 처음에는 뭐를 설명했습니까? 심, 생멸. 심생멸은 뭐가, 뭐라 했습니까? 뭐 때문에 생멸한다고 그래요? 마음이? 심지생멸은, 마음의 생멸은 뭐가 개입됐다? 무명이 개입돼서 마음이 출렁이게 생멸이 됐고, 심은 본래는 뭡니까? 불생, 불멸이다. 심체는. 그렇죠. 그런데 무명이 바람이, 헛바람이 들어오는 순간에 우리가 일렁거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심생멸은 무명이 개입됐다 하지만은 아무리 우리 생멸심이 됐다 하더라도 본래 뿌리는 누구예요? 미국 가서 산들, 중국 가서 산들, 이 조선 동포는 다 단군의 자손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은 생멸심이 됐다 하더라도 미끄러져 가지고 마음이 생멸해 가지고, 처음에는 마음에 생멸이 없지만은 마음이 생멸돼 가지고 생멸심이 됐다 이거예요. 심생멸하고 생멸심은 생멸심이 거친 거예요, 더. 예? 그래, 생멸심이 됐다 하더라도 어떻게, 자, 이 심생멸은 유정란과 같아요. 유정란.
닭이 태어날 수 있는 개연성을 가지고 있는 달걀이다 이거예요. 그죠? 근데 이것이 미끄러져서 닭이 됐다. 모든 닭은 어디서 비롯된 거예요? 달, 달걀이죠, 달걀. 달걀, 그죠? 생멸심이 됐다고 하더라도 전부 다 마음의 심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감히 하는 얘기가 일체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다. 생불이 둘이 아니다 하잖아요. 그죠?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다. 산란과 고요가 둘이 아니다. 무명과 불성이 둘이 아니다. 이와 같은 얘기가 이론이 합리적으로 합당하게 설명할 수 있으려면은 저는 볼 때는 제가 좋아하는 이 법성종 같은 화엄경이나 이 열반경이나 이 기신론 같은 구절 있잖아요. 그죠? 이것이 이제 제가 이론이 박약, 약하니까 여러 데서 근거를 잡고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심생멸이 끝나고 나면 이 심생멸을 아 그냥 설명하면 안 되겠다. 거기서 구상차제를 설명했지만은 한 발짝 더 나가지고 그러면 이 심생멸이 생겨지게 된 인연에 대해서 설명하잖아요. 업식, 전식, 현식, 지식, 상속식. 거기서, 거기서 밀려나가는 힘이 업식에서 고요한 것 세 가지하고 미세한 것 세 가지하고 거친 것 두 가지만 얘기하죠. 지상, 상속까지. 그죠? 그래, 분별 사식이 일어나는데 안쪽에서 지상과 바깥에는 바로 토스해가 받는 바로 리시브하는 바로 상속상 그 두 가지만 얘기해요. 업식에서는. 근데 끊어가는 순처에서는 조금 더 밀려 나와가지고 집 상응년까지 얘기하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먹고 잘 살자 얘기할 때는 계명자상 조업상까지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 계명자 조업은 얘기하지 않는 건 수행자한테는 해당 안 된다. 수행자는 기본적으로 탐진치 만이견은 접어두고 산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계율이 있기 때문에. 계율, 그 신상구사가 벌어지는 거는 계율 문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보시까지는 종교 안팎에서 다 같이 공, 저기 공통적으로 종교 안에 들어오든지 종교 밖에 있든지 보시는 다 같이 해야 되지만은 이 불교인이라고 딱 이렇게 좁은 의미에서 이 잘라가지고 규정했을 때는 어떤 사람이 불교인이에요? 바깥에는 오 개를 받고 출가해서 이백오십 개를 다 받아야 이 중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오잖아요. 그죠? 그럼 이백오십 개 속에서는 뭐가 반드시 지켜져야 돼요? 삼위율이라 하더라도 신삼 구사가 지켜지잖아요. 그죠? 그거 지켜지고 지계만으로는 되지 않는다. 여기서 세밀하게 타고 들어가야 된다. 인욕바라밀, 정진바라밀, 그 위에 이게 그 참선을 하지 않으면 위로 갈 수가 없잖아요. 이 그 말라식을 잡으려면 반드시 뭘 잡아야 돼요? 화두를 챙기든지 염불을 하든지 경전을 세밀하게 보든지 거기에 대해서 이치를 깊이 살펴야 그 위로 선정 기신론 제일 뒤에 나오는 게 뭡니까? 지간바람이라 아닙니까? 그죠? 인의 입장에서는 지간이라 그래요. 거친다, 사마타다, 비파사나다. 그러니까 거치고 살피다 보면 결과가 도출되는데 그거는 정의 쌍수라 그래요. 이 기신론에서 지간 쌍수를 얘기하는 것은 수행의 입장이고, 수행을 해가지고 깨달음의 입장에서는 정해, 정해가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조건으로 삼무료학 중에서 섭심위계라, 흐트러진 마음을 거두어 잡는 지계정신이 계정해, 이 세 개에서는 계가 정이고 정이 해고 다 이 세 개는 구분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순차적으로. 그죠? 똑같이 이렇게 산발대가 같이 있는 거죠. 계율 따로 있고 뭐 선정 따로 있고 지혜, 순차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하죠. 섭심위계라, 흐트러진 마음을 바로 잡는 것을 계라고 한다. 인계생정이라, 계율로 인해서 선정이 돋아난다. 선정을 인해서 인정, 발현, 지혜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릇을 온전하게 갖추어라. 계율이다. 파괴하지 말고 그 그릇에 물을 잘 담아라. 그 삼매의 물이 담겨진다. 그 삼매의 성품을 살펴보면은 물과 같거든. 삼매의 이런 제가 이 조건에서 설명한 삼매는 물과 같아요. 부드러워요. 삼매든 스님들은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그리고 남의 모양을 다 맞춰줘. 물과 같아 정말. 거기에 이제 환하게 던져지는 빛이 뭐죠? 해죠, 해. 그, 그, 근데 그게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 이런 조건들인데, 여하튼 심생멸을 얘기하고 생멸심을 얘기하는데, 심, 생멸심을, 심생멸 인연과 그다음 심생멸이 이제 이거 어떻게 제압해가지고 우리가 다시 집착을 떨어버리고 고향으로 돌아갈 건가, 이 유기를 설명하고, 그 다음 구절에서 마지막에 총정리하면서 상응과 불상응을 대비시켜가지고 세 가지의 불상응심, 세 가지의 상응심, 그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심생멸 상이라고 나왔죠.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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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 보세요. 지금 할 다음에 할 대목은 제법의 발생을 재차 해석하다 했잖아요. 앞에서 해석해서 이미 기신론은 끝났어요. 마음에 대해서. 현시정의에서. 여기서 다시 한번 한다는 거는 우리 같이 이제 알아듣지 못할 사람들을 위해서 이 짧은 글 속에서 다시 이제 설명하는 겁니다. 잠시 쉬겠습니다. 쉬는 게 아니고 뭐 요, 요거 하고 맞춰버립시다. 예. 뭐 하다가 한 시간 사십 분 했네. 자, 이제까지 해가 오던 거는 일 단락에서는 뭡니까? 제법. 제법이라고 하는 것은 일체 진여법, 생멸법, 예? 이와 같은 모든 법이에요. 그 유위법, 무위법, 이런 모든 법은 발생한다. 여기는 발생만 해놨는데, 일 번 저 앞에서는 뭐라 했습니까? 포섭과 발생이에요. 그 아뢰야식은 모든 걸 거두어들이기도 하고, 기억도 하고, 그대로 뿜어내기도 하고, 발출하기도 하고, 흡수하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는 이 훈습이 돼가지고 거기서 훈습된 상태에서 나오는 냄새 있잖아요. 그죠? 바깥에 풍기는 냄새, 발생을 재차 해석하다, 두 번째 해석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훈습은 크게, 자, 일로 주목해 보겠습니다. 그냥 훈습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중생이 돼가는 것을 오염되는 염훈습이라고 그래요. 이 중생이 이 때꾸정물에 젖어가 있는 걸 빼내고 빼내고 어, 원래 원상 회복시키는 것을 정훈습이라 합니다. 청정훈습. <laughs> 서울 법대 나온 제자가 그 강원 졸업반 때인가 기신론 배우면서 이 정훈습이 이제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서울 법대 나오면 애벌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이랬는데, 그래 나중에 이제 제칠식을 논문을 속으로 써라 해가지고 그거 식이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공부를 가르쳐 주기 시작해가지고 이 훈습에 대해서 싹 정리를 해줘 버렸는데, 그 정훈습이라고 하는 거는 부처로 돌아가는 길이고 염훈습이라고 하는 거는 중생으로 미끄러지는 길이잖아요. 그죠? 그럼 염훈습은 유전연기죠. 정훈습은 함멸연기죠. 어. 그러면은 염훈습은 세 가지가 있다. 염훈습은 무명훈습, 망심훈습, 망경계훈습. 가만히 훑어보면은 염훈습은 바깥으로 나중에 이제 의훈습과 분별사식의 훈습이 벌어지겠지만 일단은 팔식 자체에서부터 뭐가 찌들어져 버려요? 염이 찌들어 버려요. 우리가 불상염 하나 해봤잖아요. 그죠? 거기서부터 안쪽에 이미 냄새가 박이기 시작해요. 보고 이렇게 딱 듣는 순간에 육식이 오는 순간에 졸지에 뭐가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팔식이 돼버려요. 예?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걸 기억하고 있는지 몰라요. 저 남산 앞에 있는 그 나무 이파리보다 우리 기억이 몇 갑절이나 더 많아요. 백 갑절이나. 엄청나게 돼가 있어요. 근데 신기한 것도 그 많은 기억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어, 어설프게 치매 걸려도 저 남, 저기 온 대한민국에 돋아난 나무 이파리보다 우리 기억이 더 많아요. 매일 들어가는 기억 있잖아요. 어, 하루에 한 육백사십만 번 이렇게 생각이 일어났다 꺼졌다 생각합니다. 육백사십만 번. 와, 대단하죠. 그러니까 일 초 사이에 구백 번 생각이 꼽혔다 나왔다 생각하면 돼요. 저기 구로공단의 미싱 털은 그 바늘 또 다라락 하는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일 초에 구백 발. 총 쏘잖아요. 일 초에 구백 발. 사진 따라락 찍을 때 일 초에 뭐 한 이삼십 장 찍으면 많이 찍거든. 근데 이거는 일 초에 몇 장? 구백 장 찍어버린 게 우리의 본래 능력입니다. 제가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유식에서 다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한 일 초에 구백 장 찍으면 하루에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육백사십만 번인가 그래요. 준재 수학 선생님 한번 계산 한번 해봐. 어떻게.
자, 염훈섭은, 염훈섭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가 있다. 무명훈섭, 망심훈섭, 망경계훈섭. 무명에 찌달리는 순간에 조금도 타임을 놓치지 않고 탁구를 탁 치면 탁 날라오는 순간 탁 대받아 쳐버리거든. 망심이 탁 돋, 돋자마자 망경계가 푸덕덕 튀어나와 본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말을 하는 거예요. 보고 듣는 것이 다 똑같지. 와, 전체 기동이에요. 전체 기동. 일생이 같이 기동해 그냥. 젖 먹었던 것부터 시작해서 그 어제 아래 똥 쌌던 것까지 같이 기동해 이렇게 사람 자체가. 신기하다고. 음. 그러면 깨닫고 못 깨닫고는 두 번째 놔두고 우리의 생명 존재, 생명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육체를 얘기하지만 제가 생명이라고 하는 게 마음이거든요. 이 마음의 자체가 굉장히 가치가 있고 믿을만하고 장엄이 돼가 있고 묘한 거예요. 엄청난 거야. 경 다보탑, 저거는 탑도 아니다. 사람이 다보탑이에요. 사람이. 사람이 탑이라니까. 다보탑이라니까. 엄청나다고. 황용은 중도 빌딩 대단하지. 사람 하나에 따라올라오면은 이거 몇백 개를 세워도 못 따라와요. 어떻게 따라와? 그 이런 소리를 하면 이제 허망하다 해가지고 남 욕할까 싶어서 내가 안 하고 있을 뿐이지. 그거 능경에는 걸어놨어요. 저 허공 대단하다고. 뭐 대단해? 공생대각중하니 여의 일구발이라. 저 넓은 허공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주 스페이스가 코스모스 쫙 이렇게 벌어졌다고 우리 마음에 비하면 넓은 바다가 마음이면은 저 넓은 우주라고 하는 것도 한 방울 바다에서 일어나는 물거품 정도밖에 안 된다고 부처님이 얘기했었어요. 그렇죠? 내 얘기 아니에요. 원각경에는 무변 허공이 각소현발이라. 저 넓은 우주가 있다 하더라도 이 각이라고 하는 일심 여기서 비롯됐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 야, 옛날 사람들은 뻥도 뻥도 그마이 세계 치는 게 어딨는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이와 같은 카메라들을 설치하고 녹음하고 녹화하고 이런 걸 하면서 컴퓨터에게 모든 인터넷 망이라든지 갖춰지면서 가만히 보니까 보면 그런 걸 조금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경전이라고 하는 게 너무 어마무시한 거예요. 이, 이 포토샵 같은 거 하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레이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레이어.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자, 텔레비 화면이 채널이 이래 있으면은 채널 탁탁 치면은 그 똑같은 화면에서 채널이 착착착착 바뀌잖아요. 그 레이어가 바뀌는 것이라. 예를 들어, 자, 케이비에스 나오다 그 자리에서 그대로 엠비씨 나오잖아요. 안 섞이잖아요. 그죠? 에스비에스 나오다가 뭐 채널 화면이 백 개 있으면 백 개가 똑같이 그 자리에 꼽히잖아요. 한 놈도 그 자리에 없기 때문에 다 꼽히는 거예요. 그 자리. 와, 저리 돼가 있네.
그러니까 우리 인인이 다 마찬가지예요. 그걸 갖다 인불잡난 격별성이라 그래. 인불잡난 격별성인데 구 세 십 세 호상적이야. 야, 한 놈도 이게 이렇게 천등 만등 있으면서도 빛이 서로 섞이질 않아. 그러나 서로 같이 또 하나 같이 밝아지고 또 하나 같이 어두워지고 구 세 십 세 호상적이라 서로 상적 상위배가 있으면서 불적 분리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공묘유의 그런 아름다운 것을 살짝만 느껴버려도 내처럼 이렇게 흥분해버리는데 진짜 느낀 사람들은 굉장히 했을 것 같아요. 사람 자체도 아름다워요. 육신도 아름답고 병드는 것마저도 아름다워. 와, 그거 골치 아픈 거예요. 성천선생님 빼고는 다 아름다운 거지, 사실은. 자, 그러면 염운섭이라고 하는 거는 세 가지다. 무명운섭, 망심운섭, 망경운섭. 정운섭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망심운섭, 진영운섭이 있는 거야. 오, 정운섭에 왜 망심이 생기냐 이 말이에요. 눈에 금가루가 들어가도 눈병 나게 돼가 있다고. 중생이 마음 한번 잘못 먹으면은 뭘 일으키느냐? 신심을 일으킨다고. 중생은 불심을 일으켜, 불신을 일으켜, 불신종자잖아요. 우리가 지금 마음을 잘못 먹어가지고 신심을 일으킨 거예요, 지금. 원래는 평지 풍파라고 평지에 무슨 아무것도 안 일어나야 되는데 이런 날 신심도 없는데 괜히 돌아간다고 난리 발광을 지으면서 우리가 신심을 내자, 신심을 내자, 기신론 해가지고 일으키고 있잖아요. 이것도 그래서 옛날 사람들 얼마나 해석을 잘 해놨어요. 그걸 진여훈섭에 뭘 붙여놨어요? 망심 훈섭에. 신심마저도 뭐다? 망심으로 봐놨다니까. 사람이 감탄하는 대목이죠. 그, 그런 걸 해놓으니까 서울 법대 나와서 그걸 이해가 가나 안 가지. 그 어떤 것도, 아니 허공에 무슨 맛이 있어. 햇바닥 아무리 천번만번 날랑거려봐 허공에 무슨 맛이 있냐고. 예? 허공에 신심이 있으면 안 되지. 그죠? 근데 감히 그 신심을 집어넣어놨다니까. 왜 그러냐? 부사의 때문에 그래. 부사의 때문에. 부사의 하거든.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이 말이죠. 그죠? 이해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고. 그 잔머리로 가지고 니기 짜서, 그러니까 마음에 기대는 것이지 이게 의식에, 지식에 기대는 거 아니에요. 오직 해서 법에 기대는 것이지 사람에 기대는 것도 아니고 뜻에 기대는 것이 말에 기대는 것도 아니라고 했잖아요. 이게 흐름이. 예. 그 원효 스님 오죽하면 뭐라 했습니까? 뜻을 알아버리고 나면 글자 거꾸로 써놔도 안다. 그 뜻을 아는 사람은 글자 획수 빼놔서 알아요. 근데 요번에 교정 보다 보니까 초도 밑에 해가지고 차례 제자 써놨어요. 글자를 만들어놔 구단해. 이거 왜 이렇게 크게 만들어놔? 새로 만들어야 거 만들어야 돼. 이 글자 있는 건데, 그 없던데. 그 차례 제자 대중 밑에 있다. 자, 보세요.
이래서 놓으니까 차례 제자인 줄 모르는 거야. 이런 글자 저기 사전에 안 나오니까. 이렇게 써야 차, 차례 제자야. 응? 왜 제일, 제이 하는 거 있잖아요. 왜? 예? 이 글자를 만들어 이어놓은 거야. 막 확 뜯어볼라도 놔뒀다 그냥. 또 우리 또 위에 오늘 안 와서 욕해야지. 경문선생님 이러니까 이게 무슨 자, 이게, 이게 그 하위자, 그 초서거든. 하위자 초서를 약간 줄여가지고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이건 약간 행서에 가까운 해서거든. 이러니까 이걸 알아먹지 못한다. 꼭 이걸로 바꿔라 한다. 이자, 이자 똑같은 자예요. 하, 수준이, 수준이 진짜. 그래가지고 한자 한자 내가 다 찾아가 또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죽어보고 싶어가지고. 또 어제 아래 또 진, 준재는 또 이게, 이게 참진짜거든요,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래 놔둘 겁니까? 이렇게 내한테 협박을 하는 거야. 이렇게 바꿔라 이거야, 이렇게. 이 자만 진짜 이거야. 이거 왜 쭉대기 꺼놔? <laughs> 아, 이렇게 써놔. 이게 똑같이 안 느껴져요, 이게. 강원이 아니고 인생이 축생에 가까운 거예요, 그거. 아유. 자, 그래서 그 오늘 이름만 한번 봅니다. 염정훈섭, 훈섭의 이름을 밝히는데 진영훈섭, 무명훈섭, 망심훈섭, 망경계훈섭이 있다. 이렇게 했죠. 자, 그래 놓고 뒤에 한 페이지 넘어보세요. 음. 염훈섭을 밝히다, 정훈섭을 밝히다 있어요. 찾으셨습니까? 염훈섭에서는 뭡니까? 망경계훈섭, 망심훈섭, 무명훈섭 돼 있죠? 예. 그러면 왜, 어, 이것도 왜 이렇게 거꾸로 써놨을까요? 무명훈섭부터 안 쓰고 왜 망경계부터 써놨을까요? 망경계부터 잘 끊어서 나아가는 한멸연기로 가라. 수행의 입장에서 봐라. 이런 말씀이죠. 훈섭 빼내기 해라. 이 말씀 이제 눈에 확확 들어오죠. 그 아이라도 이해해 주세요. 음. 그 다음에 보세요. 정훈섭을 얘기하다 망심훈섭, 진여훈섭. 이해 가십니까? 자, 정훈섭에서는 뭐가 있어요? 진여훈섭 하나만 있어야 될 텐데 망심훈섭이 있어요. 예? 그 염훈섭에서는 망경계, 망심, 무명훈섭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 그 정도 해놓고 우리가 이제 다음에 <clears throat> 제법의 발생을 재차 해석하다는 대목은 다음 시간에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장시간 두 시간 동안 듣는다고 참 애쓰셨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제까지 기신론 배워오던 거 총, 이제 더 이상 공부는 안 해도 돼요, 사실은. 근데 총정리했는 건 끝났어요.
심진여문과 심생멸문은 끝나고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어, 훈습 차원에서 살펴보는 거하고, 예? 그 이 훈습이 끝나고 나면은 뭐가 나오냐 하면 최상용 삼대를 가지고 설명해요. 특히 최대 상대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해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돼요. 마음의 본체나 마음의 모양은 이게 절대 건드릴 수 없어요. 어, 건드릴 수 없는데 그건 마치 저 바닷물이 왜 짜냐 이렇게 묻는 거야. 바닷물에 소금 내가 이었나 뭐 지가 그대로 짠 걸. 그죠? 민물을 안 짜잖아요. 바닷물에 소금이 있는 걸 내가 어쩌라고. 또 바닷물 자체를 내가 어쩌라고. 이게 심체고 바닷물 자체는 바닷물에는 뭐가 있다? 소금이 있어서 부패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자비심이 있는 게 바닷물에 소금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이해가 안 되고 그 다음부터 우리가 수행을 해서 보이는 모습이 나타나는 게 작용이 크게 나타난 데서 용대요. 보신이냐 법신이냐 화신이냐 응하신 있잖아요. 그죠? 그 이 마음이 작용으로 나타나잖아요. 마음이 저게 강도처럼 나타나느냐 보살처럼 나타나느냐 선생처럼 나타나느냐 아이처럼 나타나느냐 마음의 작용이 천차만별로 나타나잖아요. 남녀노소 빈부 귀천으로 마음의 작용이 쫙 훑어나오는 것이 수행의 상태에 따라서 크고 작은 것이 드러나는 것을 뭐라 한다? 용대라고 한다. 그죠? 용대. 본체의 입장에서 모양의 입장에서는 전혀 다름이 없는 평등의 입장이고 작용의 입장에서는 천차만별이다. 이해 가셨죠? 내가 설명해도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마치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내 자랑해줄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오늘 한 번만 정신줄 놔, 오늘 그, 그 최희하고 대전서 오신 스님만 정신줄 놓고 뭐 우리, 우리는 늘 하던 얘기라서 괜찮죠. 마치겠습니다.